잠복기 고려하면 이번 주 확진자는 지난주 4단계 거리두기 시작한 이후에 그 영향도 충분히 반영됐다고 봐야 되는데 오늘까지 확진자가 1700명 최대치 넘었어요. 이 4단계 거리두기에서 시행하고 있는 6시 이후 2인 이하 모임 제한, 헬스장 러닝머신 시속 6km 이하 제한, 결혼식 49인 이하만 참석 허용, 유흥업소, 일부업소 영업금지 등의 정책이 코로나 억제에 가는 효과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이번 주 후반 다음 주 방역정책도 결정할 건데 보나마나 또 이제 연장하겠다고 하겠죠. 4단계 연장. 그럼 1, 2주 뒤에 또 나아지냐고. 뭐 일부는 유흥업소로 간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그냥 열심히 일하던 사람들이 그냥 걸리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전염력이 매우 강한 델타 변이 앞에서 속수무책이지. 스타벅스 가면 원래 2명 이하로 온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6명 이후 2인 이하 제한해도 자리 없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하철 버스도 이용도 하고 밀집도 불특정 다수에 노출되는 손잡이 같은 것들이 변이 전파의 가장 큰 원인이 그런 게 아니겠어요. 이건 이전에도 계속 얘기했었죠. 이제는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나 4단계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백신밖에 답이 없는데 문제는 이제 그 백신도 지금 델타 변이에 별로 속수무책이라는 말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지금 중증 예방이나 이런 관리를 위해서 어쩔 수 없긴 없어요.